최고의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중 하나인 시드마이어의 문명이 모바일로 출시합니다. 바로 넥슨이 개발한 문명 레인 오브 파워가 최초 티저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시드마이어의 문명 파이브를 기반으로 제작한 모바일 엠엠오 에스엘지 장르로 원작의 성장 요소와 수립의 재미를 충실히 계승하면서 연합 단위의 대규모 피브이피 컨텐츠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원작인 문명 파이브는 전작의 복잡한 시스템을 간소화하여 대중적인 인기를 끌었던 문명 시리즈 역대 최고의 인기작으로 현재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최고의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그 게임을 넥슨이 아이피를 활용해 모바일로 재탄생하게 되는 건데요. 아직 짧은 티저 영상 외에는 자세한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지만 국내 유저들은 넥슨과 모바일의 조합에 양산형 게임이 탄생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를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특히 크로스파이어 오전과 캐리비안의 해적 전쟁의 물결 등 다수의 양산형 모바일 에스엘지를 만들었던 엔드림이 개발을 맡아 걱정이 앞서기도 하는데요. 제 예상으로는 양산형 에스엘지의 문명 스킨 씌워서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이 되네요. 문명 레인 오브 파워는 아직 자세한 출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넥슨이 개발하는 워헤이븐이 새로운 플레이 영상과 함께 오는 시월 글로벌 베타 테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 게임은 프로젝트 에이치피에서 워헤이븐으로 타이틀을 확정지은 대규모 백병전 피브이피 게임으로 듀랑고로 유명한 이은석 디렉터가 참여를 하여 많은 화제를 모았던 게임입니다. 쉬벌리와 모드와우에서 영감을 얻어 제작한 이 게임은 각 병과에 맞는 무기 활용과 역할에 따라 피브이피 대전이 펼쳐지는데요. 나름 준수한 그래픽과 묵직한 전투 액션이 가볍게 킬링 타임으로 즐기기에는 괜찮은 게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특히 백병전 게임은 국내보다 해외에서 더 인기 있는 장르이기에 이번 글로벌 베타 테스트가 해외 유저들에게 어떤 반응을 불러일으킬지 기대가 되는데요. 그래도 넥슨이 이것저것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잘 다듬어져서 해외 시장에서도 통하는 게임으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워헤이븐은 오는 시월 십일일 스팀을 통해 베타 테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넥슨의 자회사 엠바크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인 더 파이널스가 게임 플레이 영상을 담은 신규 트레일러를 공개했습니다. 이 게임은 지난 게임스컴에서 최초 공개했던 팀 기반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아레나를 변형하거나 파괴하면서 빠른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영상을 보면 시작과 동시에 돈가방을 들고 전장에 합류하게 되는데요. 이 게임은 상대보다 돈가방을 빠르게 가져와 에이티엠 기기에 넣고 이를 사수하며 점수를 높인다는 독특한 게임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무한도전의 돈가방을 들고 튀어라가 생각나는데요. 게임 방식도 독특하지만 연출에 있어서도 굉장히 신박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를 처치하면 돈다발로 변하기도 하고 전장에 있는 건물들이 파괴되는 모습을 보면 총탄에 맞아 건물의 잔해가 부서지는 디테일한 오브젝트 표현은 물론 건물이 무너지고 주저앉는 모습까지 급격하게 변화하는 전장 속에서 속도감 있는 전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와, 이 건물 부서지는 표현은 진짜 미쳤는데요. 이런 급격한 상황 속에서 프레임 drop도 발생하지 않고 더군다나 그래픽 퀄리티도 높지 않습니까? 이게 진짜 게임 플레이 영상이라면 이건 미쳤다고밖에 표현을 못하겠네요. 특히 총기를 이용한 다양한 플레이도 선보이고 있는데요. foaming gun을 사용해 끈적한 물질을 발사하여 방벽을 만들거나 건물 사이를 잇는 다리를 만드는 등 다양한 플레이 방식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 게임을 만든 엠바크 스튜디오는 배틀필드 시리즈 개발로 유명한 패트릭 쇠더룬드가 창립한 개발사로 이천십팔 년 넥슨이 인수한 회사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더 게임 어워드에서 엠바크 스튜디오가 만든 아크레이더스를 공개하며 엄청난 화제를 불러 모으기도 했는데요. 아크레이더스에서 선보인 플레이 영상에서도 레트로 분위기의 독특한 에스에프 배경을 선보여 국내는 물론 전세계에 많은 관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확실히 이번에 선보인 더 파이널스 게임도 그렇고 익숙하지 않은 독특한 컨셉의 게임을 추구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진짜 이 트레일러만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너무 기대가 되네요. 한편 이번 트레일러를 감상한 해외 유저들은 완벽한 트레일러라고 표현을 하며 호평하는 유저들이 많았습니다. 더 파이널스는 피씨와 콘솔로 개발 중이며 오는 구월 이십구일 스팀에서 비공개 베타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생각보다 테스트를 빨리 하네요. 영상 끝에는 트레일러 풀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
In the finals, if you can see it, our contestants can probably destroy it. The arena has loaded. Here we